오늘의 목요미식회는 서초동 예술의전당 맛집 해운대 진 대구탕집에 가서 대구볼찜과 대구탕 지리를 맛보려고 합니다. 해운대 진 대구탕찜은 서초동 예술의전당 건너편에 있습니다. 해운대 진 대구탕찜은 이곳에 개업한 지 3개월 정도 된 식당이지만 점심시간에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유명한 고깃집 서초갈비가 있는 건물에 지상 1층과 지하 1층을 쓰고 있는 이 식당은 개업한 지 오래되지 않아서 그런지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나네요. 우리는 대구볼찜 대짜 하나와 맛보기로 대구탕 지리를 시켰습니다. 대구볼찜에 어울리는 술을 찾다가 새로 나왔다는 세로라는 소주를 시켰습니다. 안주가 좋아서 그런지 우리는 건강을 위하여를 외치며 낮술로 각일병을 했습니다. 살집이 통통한 대구가 적당한 매운맛의 콩나물 무침 아래에 숨어있네요. 어떤 식당은 얼큰 양념으로 콩나물의 형체도 안 보이게 덮어버리곤 하는데 이 집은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냈는지 아삭아삭한 콩나물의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그와 함께 숨어있는 새우도 살이 통통하네요. 대짜 하나를 넷이서 먹는데 양이 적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입니다. 강한 매운맛도 아니고 양념 범벅도 아니라서 전체적으로 맛이 깔끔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집의 대구탕 지리는 생대구가 아니라 냉동대구를 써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냉동대구 순살을 썼지만 쑥갓과 매생이를 넣어서 전체적으로 시원한 느낌이 나며 조미료를 거의 안 썼는지 국물에서 바다 내음이 나는 듯 하네요. 적당한 매운맛의 대구볼찜과 잘 어울리는 시원한 대구탕 지리는 낮술하기에 딱 좋은 메뉴 같습니다. 대구볼찜을 조금 남기라고 하더니 볶음밥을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